둘, 셋!
We are! 안녕하세요, 아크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 아크가 두 번째 싱글 앨범 Control Alt Skid 발매를 기념해서 후즈팬 카페 오피셜 테마 카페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Let's go.
네, 아크 여러분들 위해 준비했어요. 모두 기대되시나요?
예!
그렇다면 과연 어떤 이벤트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바로 확인해보러 가시죠.
네, 첫 번째, 저희 아크만의 special한 메뉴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또 저희 멤버들의 그림이 담긴 마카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마카롱과 음료를 주문하시면 미공개 인화 사진까지 같이 증정될 예정이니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lucky draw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후즈팬 카페에서만 제공해드리는 미공개 포토카드를 확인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메시지 포스터 안에 적어둔 아크의 메시지를 확인해보세요.
네, 아크의 오피셜 테마 카페 이벤트는 십일월 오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진행됩니다.
직접 와서 저희와 함께 해주실 거죠? 다양한 이벤트들 놓치지 마세요.
네, 아크 후즈팬 카페 영등포점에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둘, 셋!
지금까지 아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